다들 정신없는 하루였죠? 고생 많으셨어요. 오늘은 다른 건 다 잊고 얼른 쉬세요.
그러고 싶네요. 솔직히 이젠 한계인 듯. 그러니까 꼬마 언니도 다 잊고 쉬어요. 알았지?
어? 저 말인가요? 은하 씨?
그럼 누굴 말하겠어요? 계속 심각한 얼굴만 하고 있었잖아요.
루시 씨, 역시 고대 왕녀가 저지른 일 때문에 책임감을 느끼고 계시는 거군요.
어떻게 안 느낄 수 있겠어요. 그분은 저의 본체. 저는 그분에게서 비롯된 존재인걸요. 그분이 저지른 모든 일에 대한 책임은 저도 져야만 해요.
그 논리는 좀 이상하네요. 전 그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분신이든 뭐든 루시 씨는 루시 씨잖아요. 본체와는 상관없는 별개의 존재란 말이에요.
전 그렇게 선을 긋지 못하겠어요. 노력은 하고 있지만 잘 되지가 않네요.
부모님 만나서 상담해보는 건 어때?
아, 맞아요. 프랑스에는 루시 씨의 부모님이 계시잖아요. 모처럼이니 찾아가 보세요. 저희도 찾아가서 인사라도 드리는 게...
안 돼요! 지금은 그분들을 만나뵐 수 없어요. 멋대로 집을 나갔다가 여기저기에 폐만 끼쳐버린 저예요. 그런 저한텐 그분들을 만나뵐 면목이...
하, 이 언니 안 그런 것처럼 보이면서 구멍 파고 들어가기 선수라니까. 됐으니까 만나러 가요. 부모님은 만나뵐 수 있을 때 많이 만나뵈어야 하는 거예요.
어, 은하 씨.
저도 동감이에요. 가족이란 소중한 거예요. 만날 수 있을 때 실컷 만나둬야 하는 법이죠. 저도 저수지를 다시 만나고 말 거예요. 반드시.
알겠어요. 두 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니 내일 부모님을 만나뵈러 가겠어요. 마침 휴가도 얻었으니까요. 여러분도 함께 가주세요. 저희 집의 맛있는 빵을 모두에게 드리고 싶어요.
응, 알았어. 기대된다. 루시의 부모님 만나보고 싶어. 그렇지, 김철수?
음,
어, 철수 형? 괜찮으세요?
음, 응? 민수연, 왜 그러지? 적이라도 나타났나?
아, 아니요. 그건 아니니까 총은 내려놓으세요.
아, 미, 미안하다. 그럴 의도는 없었어.
심각한 얼굴을 하고 있던 사람이 한 명 더 있었네요.
김철수 씨, 괜찮은 거예요?
나는 괜찮다. 생각할 게 좀 있어서 잠자코 있었던 거야. 걱정을 끼쳐서 미안하군.
별일 아니라면 괜찮아요. 그보다도 이제 슬슬 쉬세요. 내일 해야 할 일도 생겼으니까요.
그래야겠군.
김철수.
음, 역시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었군. 눈만 감으면 그 소리가 들려오고 있어.
도사님, 나의 도사님, 내게로 오세요. 다시 한번 나의 것이 되세요.
영혼에 새겨진 불꽃의 세례가 다시 선명해지고 있는 건가? 이겨내야 해. 이겨내지 않으면 두 번 다시 동료들의 곁으론.
도사님, 나의 도사님, 내게로 오세요. 다시 한번 나의 것이 되...
닥쳐라. 내 머릿속에서 떠나가라. 반드시 널 쓰러뜨리겠다. 더 이상 늦어지기 전에. 그걸 위해서라면 이 목숨까지도.
도사님, 나의 도사님, 그러지 못할 거예요. 당신은 결코 날 죽이지 못할 거예요. 당신의 총구가 향하는 건 당신의 동료들이 될 거랍니다.
닥치라고 했을 거다. 다들 일어났나?
김철수, 잘 잤어?
좋은 아침이에요, 김철수.
수연영 씨랑 둘이서 방 넓게 써서 좋으셨겠네요. 이쪽은 여자들끼리 엉켜서 자느라 빡셌는데.
<laughs> 이런 걸 겪으면서 더 친해지는 거잖아요? 같이 여행 온 것 같아서 좋지 않았나요?
아, 그런 힐링 여행으로 온 거였으면 참 좋았을 텐데 말이죠.
응.
근데 김철수, 잘 잔 거 맞아? 눈밑이 거뭇한 것 같아.
아니, 수면이라면 충분히 취했다. 민수연 쪽은
늦, 늦어서 죄송해요, 여러분. 늦잠을 자버렸네요. 밤에 좀 잠을 설치는 바람에. 철수 형도 좀 잠을 설친 거 아니에요? 얼핏 보니까 자리에 안 계신 것 같던데.
있었다. 기척을 죽이고 있었을 뿐이야.
그, 그러셨군요. 전 밖에 나가신 줄로만.
그보다도 서두르죠. 다른 팀은 이미 움직이기 시작한 것 같아요.
검은 양 팀은 순교자의 벽이라는 데를 구경하러 간다더군요. 늑대개 팀은 곧 태어날 레비아 씨의 동생에게 줄 선물을 사러 광장의 상점가로 갔고요. 사냥 터지기 팀은 예술가의 거리라는 곳으로 향했대요.
에, 다른 팀과의 정보 공유도 미리 해두셨군요. 제가 해야 할 일인데 죄송해요.
<laughs> 뭘요. 우린 다 한 식구인데요.
우리도 움직이자. 루시의 집으로 가면 되겠지?
네, 제가 안내할게요. 맛있는 빵으로 가득 찬 우리 집. 루빵도 플라티니로요.
기대되는군. 움직이기로 하지.
응. 너무 무리하지 말고.
와, 이게 빵이라고? 진심으로? 지금까지 내가 먹었던 건 덜 구운 밀가루 반죽이었나?
너무 맛있어. 특히 이 크루아상이라는 거.
응, 정말 훌륭한 맛이다. 이런 걸 잘 모르는 나조차도 그렇게 느껴지는군.
이런 맛있는 빵을 먹게 해줘서 고마워요.
무슨 말씀이세요? 실컷 드세요. 아빠, 그래도 되겠죠?
그럼 물론이지.
많이들 드세요. 루시를 보살펴준 보답이에요.
우리야말로 늘 꼬마 언니한테 신세를 지고 있어요. 꼬마 언니도 부모님한테 걱정 너무 끼치지 마요. 알았지?
으, 그렇게 말하니 할 말이 없어지네요. 아빠, 엄마, 미안해요. 말도 없이 집을 나가고 연락도 한참 뒤에야 하고.
괜찮아. 우린 네가 무사히 돌아온 것만으로도 기쁘단다.
네가 남겨놓은 메시지를 듣고 둘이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 그리고 계속 빌었단다. 네가 해야 할 일을 완수하게 해달라고.
해야 한다는 그 일은 아직 해결되지 않은 거구나. 그렇지?
어, 네, 맞아요. 아빠, 엄마, 저한테 좀 더 시간을 주세요. 꼭 해야 할 일을 마치고 다시 돌아올 테니까.
솔직히 말하면 난 말리고 싶어. 하지만 그럴 수는 없겠지.
너는 우리한테 내려온 천사 같은 아이란다. 천사를 우리가 붙들어 놓을 수는 없어.
그래도 이런 훌륭한 친구들이 있는 걸 보니 마음이 놓이는구나.
여러분, 부디 우리 딸을, 우리의 작은 천사를 잘 부탁드립니다.
아빠, 엄마.
우리는 루시를 지킬 거다. 무엇을 바쳐서라도.
응. 우리는 같은 팀이고 동료니까.
메르시, 고맙습니다. 최근 마룡들이 다시금 프랑스에 나타나기 시작해서 시민들이 불안해하고 있어요. 이 도시는 차원 전쟁 때 마룡들에 의해 철저하게 파괴당한 과거가 있으니까요.
이런 말씀 드리기도 뭐하지만 과격한 시민들 중에는 클로저들 탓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마저 나오고 있죠. 클로저들이 용의 무덤을 파헤쳐서 그들의 원혼이 부활한 거라고 말이에요.
용의 무덤이라고요?
아, 그거라면 아마 다음 작전 지역인 용의 요람을 말하는 걸 거예요. 근데 용의 무덤을 파헤쳐서 그들의 원혼이 부활했다니 무슨 오컬트 영화도 아니고 말도 안 돼요.
어쩔 수 없죠. 다들 불안해서 그러는 거겠죠.
그렇다면 우리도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군. 돌아가서 다시 작전에 투입하는 게 좋겠어.
루시네 엄마와 아빠, 빵 잘 먹었어. 우리 이만 돌아가야 할 것 같아.
걱정 마세요. 꼬마 언니는 우리가 지킬 테니까.
네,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부디 이 아름다운 도시를 지켜주세요.
언제든 힘들어지면 돌아오렴. 우린 여기서 계속 널 기다리고 있을 테니.
네, 고마워요. 아빠, 엄마.
제 시간에 오셨군요. 더 늦으실 줄 알았더니. 다른 팀원분들도 와 계십니다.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자, 그래서 클로저 여러분 어떠셨나요? 강의 전에 내드린 숙제는 잘하고 오셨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아셨을 테죠. 왜 여러분을 이곳 순교자의 언덕에 불렀는지를요.
그딴 건 아무래도 좋아. 그보다도 손이 계란범벅이 됐다고.
아무래도 공포 때문에 맛이 간 녀석들이 도시 곳곳에 있는 모양이야. 도망치기 전에 패대기를 쳤어야 했는데.
나타의 말대로 미신에 빠지거나 난폭해진 시민들이 있는 것 같더군. 모든 시민들이 그렇지는 않았지만.
미리 경고해 주셨으면 좋았을 텐데요. 좀 더 주의를 기울이며 움직였을 겁니다.
제가 시민들을 대신해서 사과드릴게요. 불쾌한 경험을 하신 분이 계시다면 죄송해요. 전쟁의 후유증을 앓는 분들이 아직 많이 계세요. 그런 분들이 예민해지셔서 여러분께 무례한 언동을 하신 것 같아요.
원래 트라우마라는 게 평소에는 드러나지 않는 법이다. 과거에 겪은 공포와 같은 순간이 발생했을 때가 아닌 이상은.
그게 이번 마룡형 차원종들의 습격으로 발생한 거군요. 이런 상황에서 저희가 하려는 일까지 알려준다면 단순한 폭동 정도로는 끝나지 않을 거예요.
트리스, 헤카톤 케일의 알을 부화시키려는 건 말이죠. 저희야 레비아 씨의 동생이니 반기는 입장이지만 파리 시민들의 입장에선 그렇지 않을 테니까요.
네, 그러니 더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해요. 레옹님, 트리스는 정말 인류에게 호의적인 게 맞는 건가요?
오세린 요원님의 정신감응 결과로는 계속 그렇습니다만 이걸로는 여러분의 불안을 덜어드릴 수 없을 테죠. 결국 직접 확인해보러 가는 수밖에요. 그곳에서라면 여러분도 알과 교감하실 수 있을 테니까요.
그곳? 저희가 모르는 비밀의 장소라도 있나요?
용의 요람. 파리 시민들 중에 누가 그러더군. 그곳에 들어가지 말라고. 용의 저주를 받는다면서.
역시 슈나이더 요원님, 예습을 잘해오셨군요. 그렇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이 가시게 될 곳은 용의 요람, 차원 전쟁 때 죽은 헤카톤 케일의 위광을 봉인해둔 금역이죠. 그 금역이야말로 어떤 의미로는 인큐베이터, 헤카톤 케일의 알을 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장소입니다.
휴, 에? 요람? 그게 다 뭐냐?
요람은 나도 모르겠는데 그래도 인큐베이터는 알아. 예정보다 일찍 태어난 아기들을 키워주는 통이야. 할아버지들이 있는 연구소에서 자주 봤어. 응, 우리도 연구소에서 생활할 때 봤던 것 같아. 볼 때마다 안에 아기들이 바뀌어 있었지만.
그때는 아무것도 몰랐지.
아니, 별 생각을 안 했던 걸지도.
지나간 일들이야. 억지로 떠올리려고 하지 마.
닥터 H. 메리라고 했었죠? 저분들의 연구원? 정말 들을 때마다 만나고 싶어지는 사람이네요.
만나서 뭘 하게요? 이미 지옥행 급행열차 탔는데.
그래서 요람은 뭔데? 인큐베이터란 것과 비슷한 거야?
어, 그게 그런 기계 같은 건 아니라 그냥 아기용 어, 의자? 흔, 흔들침대?
사전적 의미로는 그렇지만 사물의 발생지나 근원지를 비유하는 말이기도 하다. 어느 쪽이든 탄생과 관련된 곳이겠지. 그런 곳이기에 용의 알도 부화시킬 수 있다는 걸 테고.
네, 말씀하신 그대로입니다. 용의 요람은 마룡형 차원종들을 낳아주고 길러주는 곳. 한마디로 용의 군단을 만들어내는 양성소죠. 그 양성소가 바로 이곳 순교자의 언덕에 있습니다. 전후 당시 유니온이 확보해서 관리해왔죠. 그리고 최근까지 계속 연구해온 결과 그곳에 헤카톤케일의 위광이 봉인되어 있다는 것과 그 위광이 마룡형 차원종들에 한해서 강대한 힘을 내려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차원종들이 여기로 모여든 거였군요. 위강 있는 곳에서 힘을 얻으려고.
그럼 그곳에 알, 트리스를 데려가려는 것도...
그렇습니다. 부화할 수 있는 힘을 얻기 위해서요. 실은 여러분이 오시기 전에 저희가 먼저 트리스의 부화를 시도해봤습니다만 알이 너무 쇠약해서 실패하고 말았죠. 아마 레비아 대원님은 그 이유를 알고 계실 겁니다.
아스타로트... 헤카톤 케이를 배신한 그 용 때문이군요. 그는 솔로몬의 시련에서 만났을 때 그랬어요. 선대 용의 알을 약화시켜서 자신의 힘을 각성시켰다고요. 그 말대로 저와 제 자매들은 그에게 힘을 빼앗긴 거였죠. 그래서 다른 알들처럼 트리스도 부화하지 못하는 거예요.
괜찮아요, 레비아. 우리가 도와주면 되잖아요.
아, 애늙은이. 어서 그 요람인지 뭔지로 안내해. 거기로 알을 데려가기만 하면 되는 거지?
아니요. 하나가 더 필요합니다. 봉인된 헤카톤케일의 위광을 깨우려면 요람에 새겨진 주술진을 발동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그를 위해서는 주술진에 새겨진 노래를 위상력이 담긴 목소리로 불러야 한다는 것이 밝혀졌죠.
노래? 위상력이 담긴 목소리로.
그게 가능하기는 한 건가? 남극에서 기도의 위상력을 담아보기는 했지만.
그건 호흡을 하기 위해서였고 노래를 부르는 건 차원이 다른 얘기야.
레비아 씨는 어때요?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잖아요.
조, 좋아하긴 하지만 위상력을 담는 건 못해요.
그럼 우리 중엔 무리일 것 같은데요. 연습한다고 될 것도 아닌 것 같고.
괜찮습니다. 그럴 줄 알고 총장님이 특별히 호출했으니까요. 그쪽 방면의 능력을 가진 유니크한 인재를요. 다만 여러 가지 착오로 지금은 다른 쪽 작전 지역에 있는 상황입니다. 검은 양 팀을 제외한 다른 팀 여러분은 레펠탑 일대에 다시 나타난 차원종들을 처치해주세요. 그리고 검은 양 팀이 그 음파 능력자분을 맞이하러 가주셨으면 해요. 이미 양수연 요원님께 전달받으셨을 테지만 그분이 새로운 검은 양 팀의 일원이 될 테니까요.
차원종들이 또 납셨네요. 다들 괜찮은 거죠?
응. 저번 같은 실수는 하지 않을 거야.
저도요. 저의 의지는 꺾이지 않아요.
다들 그래도 너무 무리하진 말죠. 우린 아직 완전히 회복된 게 아니니까. 그렇죠, 김철수 씨? 김철수 씨? 왜 또 멍하니 계신 거죠?
응? 아, 미안하군. 잠시 다른 생각을 했다. 서둘러 전진하기로 하지. 적을 겨냥하는 데 집중하면 쓸데없는 소리도 들리지 않게 될 테니.
차원종들, 정말로 언덕 위로만 가려고 하는군요.
덕분에 편하긴 하네요. 여러 곳으로 흩어졌더라면 더 처리가 힘들었을 텐데.
저 언덕 위에 대체 뭐가 있길래...
우선은 작전대로 움직이자. 검은 양 팀이 그 음파 능력자와 만날 수 있게 차원종들의 주의를 끄는 거다.
클로저 여러분, 잘 돌아오셨어요. 여러분께서 애를 써주신 동안 검은 양팀이 음파 능력을 쓰는 클로저를 확보하셨어요. 그분의 성함은 윤리아 씨세요. 리아 씨는 클로저가 되기 전에 유러버즈라는 아이돌 그룹에서 활동하고 계셨죠. 저도 신서울에서 함께 작전을 한 적이 있어요. 검은 양팀과 본격적으로 합류하기 전에요. 어쩌다 보니 혼자서 위험한 작전을 여러 경험하시게 됐죠. 저 방에 리아 씨가 계실 거예요. 괜찮으시면 가서 인사를 나눠주세요. 앞으로 함께 작전을 하게 되실 테니까요.
네, 그분은 이제 검은양 팀의 일원이 되실 거예요. 정말 꿈 같은 이야기예요. 제가 좋아하는 리아 씨가 제가 좋아하는 검은양 팀에 들어가다니. 아, 근데 한 가지 양해를 구할 게 있어요. 그분 아이돌 시절에도 살짝 건방진 컨셉으로 일하셨는데요. 유니온 측에서 그 컨셉을 클로저 일을 할 때도 유지해달라고 해서 다소 언동이 불손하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분 본인은 선배님에게 깍듯한 모범적인 클로저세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셨으면 해요. 그럼 리아 씨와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저 실례할게요. 율리아 요원님이시죠? 전 시궁쥐 팀의 관리요원 민수연이라고 해요. 유명한 아이돌 출신 클로저를 만나게 돼서 영광이에요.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여기 계신 분들은 시궁쥐 팀의 여러분이에요.
안녕, 율리아. 난 미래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우와, 농담처럼 예쁜 선배가 있다. 잘 부탁해, 미래 선배. 근데 아이돌 할 생각 없어?
아이돌 하고 싶어 했던 아이를 알고 있어. 결국 아이돌이 되진 못했지만.
아, 아, <laughs> 혹시 나 말 실수한 거야? 그렇다면 미안해.
아니야, 나야말로 미안. 앞으로 잘 부탁할게.
<laughs> 말씀을 아주 예쁘게 하시는 분이네요. 저는 루시 플라틴이라고 해요. 빵 만들기라면 일가견이 있어요. 혹시 먹고 싶어지시면 이야기하세요.
아, 빵. 너무 좋아하긴 하는데 역시 살이 쪄서.
영양을 섭취한 만큼 더 열심히 움직이면 된다. 김철수라고 한다. 잘 부탁하지. 그리고 이쪽은
애리라고 해요. 전직 아이돌이라니 정말 클로저들 중에는 특이한 경력의 소유자가 많군요.
선배는 전직이 뭐였는데?
암살자 아니면 악마. 어느 쪽일까요?
우와, 괜히 물어봤다. 완전 살벌한데.
<laughs> 좀 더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기로 하죠. 그건 그렇고, 은하 씨? 왜 그렇게 리아 씨를 노려보는 거죠?
딱히 노려본 적 없는데요. 검은 양 팀의 새 멤버라는 거죠? 하...
응? 왜 그래?
이슬비 요원님이랑 친구분이셨고 한때 검은 양 팀의 멤버로 고려된 적도 있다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어이, 수연영 씨. 쓸데없는 이야기는 하지 마시죠.
아, 죄, 죄송해요.
아, 그럼 은하 선배한텐 내가 자리를 빼앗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구나. 미안해, 선배. 그럴 의도는 없었어.
괜찮아요. 이젠 미련 버린 지 오래니까. 그리고 사과할 일도 아닌데 사과할 필요도 없고요. 말하는 거 들어보니 좋은 언니란 거 잘 알겠네요. 검은 양 팀에 들어간 거 축하해요. 그리고 슬비를 잘 부탁할게요.
응, 리더 말 잘 따를게. 걱정 마.
실례해도 될까요?
노크는 무슨. 그냥 들어가. 지금은 긴급 상황이니까.
그것도 그러네요. 그럼...
다들 슬슬 인사치레는 끝났겠지?
그러면 슬슬 회의실로 모여주셨으면 해요. 다음 작전의 브리핑을 해드릴 테니까요.